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아, 중고차 매물 안내. 오늘은 제네시스 디젤입니다. 이 점 이 디젤 G 칠십 어, 이 점 이 천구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안내해 드립니다. 어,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라고 합니다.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에, 중고차를 컨설팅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이십 년 이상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중고차 쉽게 잘 사는 방법은 전문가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믿고 문의해 주시면 최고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립니다. 아, 또 고객님 판매하실 차량이 있으시면 저희들이 매입을 해드립니다. 차량 정보만 알려주시면 즉시 매입 견적을 드립니다. 아, 매입 당일 신속 정확하게 이전 등록도 다 해드립니다. 아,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할부 모든 것을 다 이제 안내해 드립니다. 아, 그럼 오늘 차량 안내하겠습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이 디젤인데요. 어, 천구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차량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G 칠십 이 점 이 디젤입니다. 디젤 차량 이렇게 깔끔합니다. 차량이요. 천구백삼십구만 원인데요. 가장, 아, 저렴한 차량일 겁니다. 아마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안내해 드립니다. G 칠십 이 점 이 디젤 어드밴스드, 내비게이션도 다 되고요. 다 씨알디아이 디젤 엔진입니다. 이 점 이 디젤 엔진. 자, 후방 카메라, 시트 열선 스위치입니다. 시트 열선 스위치, 블랙박스. 자, 이렇게 이씨엠 룸미러가 되겠습니다. 하이패스 내장된 룸미러, 오토매틱 디젤 G 칠십 이 점 이 디젤 어드밴스드입니다. <clears throat> 옵션 보여드립니다. 에어백 다 있고요. 뭐 이렇게 전동 접이식 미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능점검표인데요. 이천십팔 년 일월 등록이고요. 최초 등록은 이천십팔 년 일월 최초 등록입니다. 그 다음에 키로수는 이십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사고 유무인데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사고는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가격이 좀 싼 이유는요, 아시다시피 지금 보시다시피 키로수가 주행거리가 좀 깁니다. 예, 엔진도 까딱 없고요. 이상 없습니다. 전혀 오일 새는 것도 없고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 오일이 새는 것도 없, 없다 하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디젤 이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예, 키로수가 좀 깁니다. 이 차는요, 자, 이제 가격이 싸기 때문에, 예, 자, 운행량이 많지 않으신 분들, 또 이제, 아, 연료비를 절약하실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차는 좋은데요. 어. 자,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찬, 타는 차들이요, 관리를 잘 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또, 어, 차량은, 어, 좋은 면이 많이 있습니다. 자, 또, 어, 이제 오늘, 음, G 칠십 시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차가 싼지 비싼지요. 자, 요게 지금 G 칠십 시세인데요. 요게 천구백삼십구만 원 제가 소개드린 디젤 차량입니다. 자, 휘발유 차량들 보면요, 다 이천만 원이 넘어가죠. 이천백오십. 자, 아, 스포츠 에이더블유디 이천백오십. 자, 슈프림 이 점 영 슈프림인데요. 어, 이천삼백삼십구만 원. 자, 그 다음에 삼 점 삼 티 어드밴스드 이천사백만 원. 자, 천만 원대 가지고는 만져볼 수가 없어요. 예. 제네시스 G 칠십 천만 원대 가지고는 만져볼 수가 없다고요. 예. 근데 경유차 요거는, 아, 자, 슈프림 G 칠십 이 점 이 디젤인데요. 이천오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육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지요. 약 육백만 원이요. 그 다음에 이 점 영도요. 이천육백만 원, 이천십팔 년식입니다. 자, 십칠 년식도 이천육백이십. 자, 이렇게 차량 가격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십이만 킬로. 자, 오만 사천 킬로는요. 이천칠백, 칠백만 원. 자, 이 점 영인데요. 자, 이 점 이 디젤 엘리트. 자, 십팔 년식 십일만 킬로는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렇게. 자, 여기 있는 차를 어떤 차든지요. 다, 어, 다 있는 차니까요. 아, 고객님들께서요, 어, 이제, 에, 연락을 주시면, 어, 연락을 주시면, 아, 여기 있는 차 중에서, 자, 키로수가 너무 길다. 그러면, 자, 뭐, 여기, 에, 십일만 킬로, 이천칠백구십만 원, 이런 차들 뭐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 좋은 차도 있는데요. 자, 오늘 싼 차를 소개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자, 다음에 필요한 차량 문의는 자, 필요한 차량 문의는 전화 혹은 문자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아, 꼭, 아, 문의는요, 전화나 문자로 해주셔야 됩니다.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저희들이 상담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꼭 문자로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필요한 차량 있으면 주문을 해주시면, 어, 저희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